자, 이십구 번 지문입니다. 렉틴은 커다란 단백질이다. 자, that이 나오네요. 앞에 있는 이 proteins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절. 그리고 that 같은 거 항상 체크하시고 serve as crucial weapon. Serve라는 단어가 뭐 여러 가지 뜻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어떠한 역할을 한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Crucial, 아주 중요한 무기와 같은 역할을 한다. That, 자, 이 어, weapon을 꾸며주는 또 관계대명사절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That plants use to defend themselves. 어, 이 어떤 무기냐면 플랜트들이, 그러니까 식물이 사용하는, 뭐 하기 위해서? defend 하는데, 방어하는 데 사용하는 그들 자신을, 그러니까 식물 자신을, 식물 자체를 보호하기 위한 어떤 중요한 무기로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렉틴이라는 단백질이다. 그래서 렉틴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죠. The lectins in most plants, 대부분의 식물에서 렉틴은 bind to carbohydrate. Bind라는 건 이제 뭐 묶인다라는 뜻이 있는데 bind 있죠. Bound. 어, 그래서 그러니까 결합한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Carbohydrate, 이게 탄수화물. 탄수화물과 결합합니다. As we consume the plant. 그러니까 우리가 그 식물을 섭취, consume은 소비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어, 소비하다라기보다는 섭취하는, 우리가 먹을 때 섭취하다. 어, 우리가 그 식물을 먹으면 그 이제 그 렉틴은 이제 탄수화물과 이제 결합이 된다라는 거죠. So they also bind to sugar molecule. 또 결합이 되는데 뭐와? Sugar molecule. 이 sugar는 알죠? 설탕, 당. 우리 몸에 들어있는 어떤 당 성분, 당, 그리고 molecule는 이제 분자인 거죠. 그러니까 당, 어, 이게 어떤 그 용어였는지 선생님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당, 당, 어쨌거나, <laughs> 네, 당 분자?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found는 뭘까요? Found는 동사가 아니에요. 여기 동사가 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found 되는 당, 당 분자, 발견된 당 분자. 어디? Gut. Gut은 이제 어, 우리 위장을 얘기하는 거, 위대장을 얘기하는 거, 소화기관 얘기하는 거고, 어디서 또 brain, 뇌에서도 between nerve endings, 그 신경 말단 사이, in joint, 어떤 관절, 뼈와 뼈가 만나는, in all bodily fluid, 어떤 그 몸 전체의 어떤 나, 그 신체의 모든 이제 구조나 이제 성분들에서 발견되는 이제 그런 곳에서 이 어, 이 렉틴이 이 우리 당 분자와 이제 결합을 한다라는 거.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According to Doctor Stephen Gundry 라는 박사에 따르면 these sticky proteins, 이러한 이런 끈적끈적한 당, 어, 단백질, 그러니까 우리 앞, 앞에서 말한 렉틴을 가리키는데 왜 끈적끈적하다고 그랬냐면 어, 지금 당이랑 지금 어, 결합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can interrupt, 뭐 할 수 있다? 방해할 수 있다. interrupt, 방해하다, 개입하다라는 뜻이죠. messaging을 방해하는 거. Messaging. 메시지라는 표현 알죠? 우리가 문자 하는 거 이런 거 다 메시지에 표현되는 거죠. 그래서 messaging. 그래서 동명사로 써서 메시지를 주고받는 것, 신호를 주고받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뭐 사이에? Between cells. 그 세포 사이에 어떤 정확한 신호를 주고받는 것들을 이제 방해한다, 방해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이 닥터 스티븐이. 그리고 뭘 일으킨다? 일으킨다. Cause, 야기시키다. 뭐 이런 뜻도 있는데 우리가 쉽게 일으키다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아요. 어떤 독성을 일으킨다. 그리고 또 뭘 inflammatory reaction 하면 염증 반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염증. 우리 뜻은 파란색으로 쓰기, 쓰기로 했는데 <laughs> 선생님 자꾸 어, 어기네요. 자, 일으키다. Cause, 일으키다. 그 다음에 toxic, 독성이고 inflammatory reaction, 염증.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어, 렉틴이 이러이러한 역할을 하는 이제 단백질인데 얘네들은 어, 당과 결합을 하고 뭐 그렇다. 근데 어, 이 스티븐 박사에 따르면 이러한 렉틴이란 이런 끈적끈적 잘 달라붙는 단백질들이 세포 간의 이제 신호 연결을 해주는 데에서 뭔가 방해를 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독성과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고 주장을 한다는 거. 이 내용의 이 질문 핵심 내용입니다. The brain fog is just one result of lectins interrupting communication between nerves. Brain fog라고 하면 이제 뇌 안개라는 뜻이잖아. 뭔가 그 약간 이제 그 인지 장애 같은 거 비슷한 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Is just one. 그저 한 결과에 불과하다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뭐뭐에 불과하다. 무엇에? Interrupting 하는, interrupting을 하는. 아까 interrupt 나왔죠. 방해하는, 방해를 하는. 렉틴이 방해를 하는 거야. 방해하는. 무엇을? Communication, 소통 between nerves. 신경 간의, 신경 간의 어떤 그 소통을 방해하는 그 렉틴이 방해하는 그 하나의 예에 불과하다라는 거. Brain fog 현상이. 어. And upset stomach, 뭔가 화가 난 위장, 뭐요? 위장 장애, 소화 장애를 뜻하죠. 위장 장애는 또 다른 어, 그 흔한 증상이다. Of lectin overload. 렉틴이 overload라고 하면 뭔가 그 굉장히 많이 들어간 거지. 렉틴의 어, 초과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거에 또 다른 한 시, 어, 흔한 예이다라는 거예요. Another. 우리 another과 the other의 차이점들을 우리가 잘 익히고 있었죠. 그래서 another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증상들 또, 또 다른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얘기하는 거고 the other 우리가 이제 참고해야 될 건 the other인데 the other이라는 거는 둘 중에 하나를 뜻할 때, 둘 중에 지금 brain fog와 upset stomach 외에도 얘네는 단지 하나의 예일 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여러 가지 이제 그, 그 렉틴이 할 여러 이제 염증 반응 뭐 이런 것들 중에 하나다라는 얘기죠. Doctor Gundry list. 자, 리스트가 지금 여기서 동사로 나오면 동사로 나오면 list up하다 이런 얘기도 하죠. 그러니까 뭔가 목록화한 거예요. The wide range of other health problems. 그래서 그 밖에 여러 건강 문제들의 아주 어, 광범위한 그 범위들을 이제 리스트를 만들었는데 그 뭘 포함하고 있냐면 뭘 포함해서 aching joints, 뭐 그 관절 이제 관절에 이제 아픈 거, 아픈 관절, 관절염 같은 거, dementia 이 치매, headaches 두통, infertility 이게 뭐냐면 이제 그 불임이거든요. 임신하지 못하는 거. They have been 그래서 요, 이런 애들은 that have been resolved in his patients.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이제 have been resolved in his patients. 어, 근데 해결이 되어 왔다. 우리 여기 have been resolved. 우리 현재 완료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 잘 기억해 놓으시고 해결하다가 아니라 해결되어 왔다는 겁니다. 이런 문제들이 그의 환자들에서 어떨 때? Once they eliminate, 그들이 제거를 하게 됐을 때 렉틴을 그들의 다이어트, 다이어트는 이제 어, 살 빼는 것만 가리키지 않다고 했죠. 정확하게 살 빼는 게 아니라 식단이라는 뜻이에요. 식단 조절할 때 식단. 그들의 식단에 렉틴을 어, 제거를 하니까 요로 앞에 얘기하던 그 여러 그 문제들이 해결이 되더라. 아, 그래서 그래서 아, 렉틴들이 이러한 여, 그 건강에 문제가 있었구나라는 것들을 이제 알게 된 거죠. 자, 여기까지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어. 자, 그래서 닥터 폴 살라디 살라디노가 또 이제 썼습니다. 뭐라고 썼냐면 that절 이하를 The hypothesis that lectins are involved in Parkinson's disease. 자, Hypothesis. 자, 이건 가설, 가설이도 가정, 가정. 가정을 했대요. 어떤 가정이냐면 이 안에 또 이제 관계대명사절로 들어가 있네요. 여기 앞에 있는 가정을 보면 그 렉틴이 포함되어 있다. 관련되어 있다. 여기서 are involved in 하면은 관련되어 있다 정도로 해석해주면은 좋겠어요. 음. 파란색으로 왔다 갔다 하기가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관련되어 있다고, 관련된다고, 음, 관련되어 있다고. 파킨슨병 알죠? 파킨슨씨병. 파킨슨씨병에 관련되어 있다는 가설, 가설, 가정, 가정은 is 이 thesis의 이 hypothesis의 이제 동사죠. 이 가정은 또한 얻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이죠. 무엇을? 지지를 얻고 있다. 아, 맞는 것 같아 라고 여러 사람들이 하고 있다. 어, 근데 어떻게? With animal studies. 자, animal studies 하면 동물 실험 정도로 생각하면 되네요. 어, 동물 연구. 우리 studies는 연구란 뜻이 있기 때문에 동물 실험 혹은 동물 연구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 가설이 어, 파킨슨 병에 관련돼 있다는 가설이 지지를 얻고 있다. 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 어, 모의고사에서 출제되었던 이제 어법 문장이 나왔죠. Showing, 보여주는, 이 가설이 보여주고 있는 무엇을? That lectins once eaten. 렉틴을 일단 먹으면은 먹는 것은 may be damaging the gut. 그러니까 어 그 위장에 어떤 뭐 피해를 준다. 부상을 입게 한다. 또 위장에 약간 안 좋은 영향을 준다 라는 거고 and traveling, 계속 병렬 구조 이어가고 있어요. 이동하는 거죠. 어디로? 뇌로 이동하고. 그래서 거기서 they appear to be toxic. 뭔가 독성을 나타낸다는 거죠. 어디에? To dopaminergic neurons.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도파민의 정도, 어, 도파민. 밑에 아마 그 염증성의 뭐 이렇게 어, 여기 이거 나오고 이거 도파민 얘기하는 거예요. 도파민의 어떤 신경에 음, 어떤 독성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또 하나 살펴봐야 될 것은 damage 그리고 traveling, 여기 병렬 구조들. 그러니까 위장, 소화기관에 어떤 문제를 일으키고 그리고 뇌로 이동해서 거기서 우리 where, 어, 우리 where 잘 체크해야 되겠죠.
거기서 관계부사가 나오네요. 거기서 그것들이, 그 렉틴들이 어떤 독성을 일으키더라. 독성 반응을 일으키더라. 어디? 도파민 관련된 그 신경 전달 물질에. 그래서 어, 이 이십구 번 문장이 이제 마무리가 되고요. 우리 전체 내용을 파악하기 전에 우리 주제 문장을 먼저 체크하고 갑시다. 우리 주제 문장은 아까 앞에서 말한 우리 닥터 스티븐의 주장, 닥터 스티븐의 주장하기로 이러한 sticky protein, 렉틴을 얘기하죠. 개입합니다. 어떤 메시지를 주고받는데 그 cell 간에. 그리고 일으킵니다. 독성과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문장의 핵심 주제 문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정리해 봅시다. 우리 나왔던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이게 정리하는 이유는 나중에 우리 다시 이 지문을 이제 문제를 풀다가 이제 틀린 문장이 있으면은 이제 그 틀린 문제가 있으면 어, 요약 정리하는 요 메모들을 보고 빠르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해 보는 거예요. 자, 우리 도입 부분. 이 지문의 도입 부분에서는 렉틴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죠. 렉틴이 어떤 거고. 음. 그래서 얘가 식물이 스스로 방어할 수 있게 해주는 어떤 물질이고, 어, 그리고 섭취할 때, 섭취 시, 섭취 시, 그걸 이제 사람이 먹으면 탄수화물과 결합하더라. bind to 하더라. 탄수화물과 결합하는 물질이더라. 그래서 이제 렉틴에 대한 일반적인 이제 뭐 하고, 그리고 sugar molecule, 당, 당 분자와 결합을 또 한다라는 거. 당 분자와 결합하더라. 렉틴이 어떤 일을 하는 애인지 소개를 하고 있죠. 그래서 본론에 가면 이제 우리 중요한 내용이 나와요. 본론에 이제 주제가 나오죠. 본론 주제가 나오면서 그 닥터 스티븐의 주장에 따라서 얘네들이 근데 세포들 간에 between cell 간에 그 메시지 주고받는 것들을 방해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어 이게 그래서 그리고 독성과 염증 반응까지도 일으킨대. 독성 염증 반응 일으킨다. 어. 그래서 나오는 게 brain fog, 뇌 피로. 어, 뭐 엄청 인지장애라기보다는 그냥 순간적으로 이제 뇌에 이제 피로를 얻는다든지 아니면 그 upset stomach으로 이제 표현한 위장 장애, 소화 장애, 소화, 소화 장애를 일으키는데 이걸 어떻게 알게 되냐면 우리 환자들 중에 이러한 환자들 중에 렉틴을 제거하니까 해결되더라는 거야. 어.
그래서 우리 결론 부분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또 다른 얘기를 하죠. 렉틴이 파킨슨병하고 어, 연관이 있더라는 거예요. 파킨슨병과 연관. 렉틴이 파킨슨병과도 많은 연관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